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삼성 LG 냉장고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삼성 엘지전자는 키친핏 냉장고를 일 분기에 출시했었고요. 일반 four door freestanding 냉장고를 오월쯤에 출시를 했었는데요. 제 예상으로는 올해도 오, 유월 달은 되어야 이천이십육 년형 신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신제품이 출시되기 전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당장 냉장고를 구매해야 되는 분들에게 현 시점 기준 가성비 좋은 냉장고를 구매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순서는 일. 엘지전자 삼성전자 냉장고 차이점, 이. 엘지전자 냉장고 라인업별 차이점, 삼. 엘지전자 냉장고 추천 제품, 사. 삼성전자 냉장고 라인업별 차이점, 오. 삼성전자 냉장고 추천 제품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 삼성전자 엘지전자 차이점. 이번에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를 공통 스펙과 차별화 옵션으로 분류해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 스펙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회사의 대표 모델을 freestanding과 키친핏 제품 각각 한 모델씩 도합 두 모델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냉장고의 기능과 스펙이 워낙 많기 때문에 눈에 띄는 대표 스펙 위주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 스펙입니다. 일. 용량. 두 회사 모두 용량은 육백 리터대, 칠백 리터대, 팔백 리터대까지 용량이 다양한 편인데요. 그렇지만 삼성전자는 freestanding에서 유일하게 구백 리터대 제품까지 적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엘지전자는 빌트인 냉장고에 작년부터 오백사 리터 저용량 핏앤맥스 라인업을 추가하는 등 차별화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백사 리터 냉장고는 기존 빌트인 냉장고보다 좌우 폭을 줄였기 때문에 냉장고장 공간에 따라서 자유롭게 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 삼성전자는 냉장고 단품만 구매할 경우라면 엘지전자에 비해서 용량적인 우위가 있고요. 엘지전자는 빌트인 세트 조합 시 냉장고 좌우폭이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높이. 엘지전자는 가성비와 양문형 냉장고 높이가 백칠십구 센티미터 정도로 낮은 편이고요. 중급형 제품부터 백팔십육 센티미터로 높기 때문에 제품 구입 시 높이를 고려해야 하지만 삼성전자는 four door 기준 높이가 높은 것은 백팔십칠 센티미터부터 백팔십오 센티미터, 백팔십삼 센티미터까지 비교적 높은 제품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저가형을 구매하더라도 냉장고와 냉장고장 사이 공간이 많이 남지 않습니다. 만약 저가형 제품을 구매해서 냉장고장에 넣을 경우라면 삼성전자 제품이 조금 더 외관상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다만 중급형 제품 이상에서는 두 회사 간 차이점이 없고 삼성도 양문형은 백칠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높이가 낮기 때문에 구매 시 꼼꼼한 체크가 필요합니다. 삼. 디자인 재질. 두 회사 모두 외형은 비슷한데요. 다만 삼성전자 인피니티 라인은 도어 테두리를 엣지 프레임으로 마감해서 입체감을 주었고요. 도어 재질도 알루미늄 감성의 메탈 소재를 적용했기 때문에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비스포크 라인은 몇 년째 메탈 글라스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쿼터 화이트는 메탈 소재이지만 비교적 스크래치에 강점이 있는 소재로 꾸준히 출시되고 있으며 글라스에는 유광의 클린 화이트 그리고 무광의 새틴 화이트 등으로 구분됩니다. 반면 엘지전자는 메탈, 글라스 외에도 스테인레스까지 재질 선택폭이 굉장히 많고 색상도 더 다양한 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taupe와 아몬드 색상까지 추가되어서 글라스 재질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두 회사 모두 아르파사의 페닉스 소재를 한때 사용했었는데요. 판매율은 낮은 편이었습니다. 페닉스 소재는 스크래치가 발생해도 재생이 되는 특징을 가진 소재로 한샘 가구에서 사용 중입니다.
오. 투명 도어. 두 회사 모두 투명 도어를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요. 엘지전자 노코온 제품은 한쪽 도어에만 적용하고 있으며 투명 도어에 똑똑 두 번 정도 두드리면 내부에 조명이 들어오는 방식을 사용 중이고요. 삼성전자는 웰컴 라이팅 기능을 사용해서 사람이 근처에 지나가기만 하면 센서가 내부 조명을 밝혀주는 방식입니다. 삼성 투명 도어는 양쪽 모두 적용된 모델과 한쪽만 적용된 모델로 구분됩니다. 육. 홈바. 두 회사 모두 홈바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고가 제품은 두 개의 홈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매직 스페이스, 삼성전자는 푸드 쇼케이스라고 부르며 쇼케이스가 두 개면 듀얼 쇼케이스고요. 매직 스페이스가 두 개면 더블 매직 스페이스라고 합니다. 참고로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키친핏 맥스 제품에도 쇼케이스를 적용하고 있지만 엘지전자는 핏앤맥스에는 아직까지는 매직 스페이스를 적용한 모델은 없습니다. 칠. 유브이 청정 탈취. 두 회사 모두 유브이 청정 탈취 기능이 적용된 모델이 있는데요. 삼성은 유브이 청정 탈취, 엘지는 유브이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라고 부릅니다. 유브이로 인해서 세균과 박테리아를 억제하는 기능인데 있으면 좋지만 fresh 필터만 있어도 탈취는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필수 선택 기능은 아닙니다. 팔. 정수 기능. 두 회사 모두 정수기가 적용된 모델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엘지전자는 전문 헬스케어 매니저가 방문해서 정수기와 동일하게 관리하는 것이 장점입니다. 얼음 정수기의 라인업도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고가의 스텝 라인업은 모델명 W로 시작하며 가성비 라인업은 모델명 J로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엘지전자는 빌트인 제품에는 정수기 기능이 적용된 모델은 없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인피니트 포도어에 오토 필 정수 기능이 적용된 모델도 한 모델 운영 중입니다. 다음은 차별화 기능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냉각 방식 비교. 엘지전자는 인버터 리니어 컴프레셔를 소구합니다. 보통의 컴프레셔가 회전 운전을 통해서 냉매를 압축한다면 엘지전자는 직선 운전을 하면서 냉매를 압축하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섬세 운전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컴프레셔는 사람의 심장으로 비유되는데 냉장고 고내에 냉기를 만들어서 공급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부속품입니다. 삼성전자는 회전 운전을 하는 에이아이 인버터 컴프레셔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 년 전부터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쿨링 방식을 소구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쿨링은 컴프레셔와 펠티어 소자를 같이 사용하는 방식으로 빠르게 냉기를 채워줘야 할 경우 펠티어와 컴프레셔가 동시에 작동하고 필요시에 펠티어와 컴프레셔가 독립적으로 작동하면서 에너지를 세이브하는 원리입니다. 펠티어는 소형 냉장고와 와인 냉장고에서 사용하던 소재인데요. 삼성이 냉장고에 적용하면서 마케팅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방식은 비교적 고가 제품에만 적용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키친핏 맥스 제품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내부 재질. 삼성은 냉장실 내부 메탈 소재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요. 메탈의 비중이 많을수록 금액대가 높아집니다. 가장 기본형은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면서 냉장고 뒷면에 메탈 소재로 마감을 했으면 metal cooling cover라고 부르고요. 또한 도어 안쪽에 메탈로 마감을 해놓고는 metal cooling door라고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도 메탈 색상 소재를 사용했으면 metal fresh라고 부르는데요. 삼성은 메탈 쿨링을 통해서 냉기를 빠르게 채워준다고 소구하고 있지만 엘지전자는 디자인적인 요소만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메탈은 열 전도율이 높아서 어느 정도 냉기를 채워주고 정온 유지 효과는 있지만 냉장고는 플라스틱 재질을 사용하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굳이 메탈 소재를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냉장고의 정온을 유지하는 것은 컴프레셔와 냉각기가 담당하기 때문에 컴프레셔의 성능만 좋다면 상관없습니다. 삼. 아이스메이커. 아이스메이커 방식에 따라서 냉장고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엘지전자는 크래프트 아이스가 적용된 모델을 스텝 라인으로 분류해서 별도 케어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스펙이 높아지면 미니 각얼음도 생성이 가능한데요. 이런 제품은 케어 비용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회전형 아이스 트레이와 기본형 아이스 트레이를 차등 적용하면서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구분해서 잘 구입하면 되는데요. 다이소에 가면 위스키볼용 아이스 트레이를 별도로 판매하기 때문에 그것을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도 위스키볼이 적용된 모델을 판매했었는데요. 최근에는 거의 사라져서 freestanding 냉장고 중에 패밀리 허브 모델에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엘지전자처럼 케어 비용이 발생하진 않습니다. 다만 물통에 물을 직접 채워줘야 해서 번거롭고요. 물통 관리가 안 된다면 위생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사. 냉장실 내부 옵션. 냉장실 내부 옵션이 좋은 브랜드는 엘지전자입니다. 엘지전자는 멀티 수납 코너, 신선 트레이, 신선 맞춤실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만 옵션에 따라서 저가형 제품은 멀티 수납 코너와 신선 맞춤실은 제외됩니다. 삼성전자는 맞춤 보관실이 사라지면서 삼 단계 멀티 트레이가 새롭게 적용되고 있는데요. 야채, 과일, 육류, 생선 보관뿐만 아니라 김치 보관까지 가능해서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 다만 기존 맞춤 보관실은 냉동실 한쪽 전체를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용량이 다소 아쉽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참고로 두 회사 모두 접이식 선반이 적용되었지만 삼성은 대부분의 제품에 적용하고 있지만 엘지전자는 저가형 제품에는 미적용되고 있습니다. 오. 에이아이 홈. 삼성 냉장고는 에이아이 홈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냉장고 안에 있는 식재료도 파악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에이아이 홈은 패밀리 허브 제품은 삼십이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적용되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구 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된 모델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육. Auto open door, auto closing. 두 회사 모두 도어에 자동화 기능을 적용했는데요. 삼성 Auto Open Door는 센서에 손을 갖다 대기만 하면 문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기능이고요. 엘지전자의 오토 클로징은 도어를 닫을 때 적은 힘을 주더라도 부드럽게 닫히는 기능입니다. 삼성전자는 상칸에만 적용되었고 엘지전자의 오토 클로징 기능은 이천이십오 년형부터는 상칸, 하칸 모두 적용되고 있습니다. 챕터 투 엘지전자 라인업별 차이점. 먼저 양문형 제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전자 양문형은 총 십칠 종이 있는데요. 도어 재질, 매직 스페이스, 에너지 효율 등급, 오토 클로징, 그리고 유브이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 기능 유무로 가격이 형성됩니다. 양문형 제품 간 비교할 때 먼저 체크해야 하는 것은 도어의 재질과 매직 스페이스 유무인데요. 글라스 도어는 최소 백삼십만 원대부터 적용되고 있고 매직 스페이스가 적용된 모델도 최소 백오십만 원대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오토 클로징 기능은 최근 출시되는 모델이라면 모두 적용되고 있고요. 접이식 선반은 가성비 모델에는 미적용되었지만 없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양문형 제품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춰서 저렴한 모델로 구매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다음은 포도어 냉장고 라인업별 비교입니다. 포도어 가성비는 T로 시작하는 모델이 가장 저렴한데요. 예를 들어 기본 모델인 티 팔칠오 엠 이이 공일이 모델은 가격이 백칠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모델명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T로 시작하기 때문에 높이가 낮습니다. 그리고 외부 재질도 가장 단가가 낮은 메탈 재질입니다. 내부는 어떨까요? 당연히 옵션이 빠졌겠죠. 냉장고 뒷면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멀티 수납 코너가 제외되었습니다. 접이식 선반도 빠졌고요. 딱 냉장고 본질적인 기능인 정온 유지에 초점이 맞춰진 모델입니다. 냉장고는 음식을 신선하게 잘 보관만 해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합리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서 홈바만 추가된 모델이 필요하다면 약 십오만 원가량 비용이 올라가는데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갑니다. 아니면 기본형에서 투명 도어만 적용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약 이십만 원가량 비용이 증가합니다. 다시 T모델 기본형에서 높이가 백칠십구 센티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좀 더 도어 높이가 높았으면 좋겠다면 H모델로 보시면 되는데요. 에이치 팔칠오 지비씨 일일일 모델로 보시면 가격이 이백육십만 원대로 앞자리가 바뀌게 됩니다. 이 제품으로 구매하면 구십오만 원 정도 더 비싸지는데요. 높이가 백팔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더 높아집니다. 가장 좋은 건 도어 재질이 글라스 재질로 바뀌는 부분인데요. 글라스는 견고하고 스크래치에 강해서 선호도가 높은 재질인데 저도 글라스 재질을 오랫동안 사용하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모델은 숫자 일이 적용되었잖아요. 매직 스페이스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일 등급 제품으로 에너지 효율도 좋은 제품인데 매직 스페이스까지 적용되었기 때문에 냉기 유출도 최소화해줍니다. 상칸에는 오토 클로징 기능도 적용된 모델이라서 옵션도 나쁘지 않지만 내부 옵션은 다소 아쉽다고 느낄 만합니다. 멀티 수납 코너가 빠져서 짜임새 있는 수납이 다소 어렵고요. 접이식 선반도 제외되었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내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플라스틱 판넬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눈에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fresh 필터뿐만 아니라 유브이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M라인으로 점프를 하셔야 되는데요. 모델명은 엠 팔칠육 지비비 이삼이 모델입니다. 이 제품부터는 프리미엄 라인업으로 국내 제조 제품입니다. 더블 매직 스페이스가 적용되어서 냉기 유출을 최소화해주고 내부도 메탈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모델이기 때문에 상칸뿐만 아니라 하칸까지도 오토 클로징 기능이 적용되는데요. H모델에서 아쉬웠던 접이선반, 멀티 수납 코너, 유브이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삼백만 원대 초반으로 H 모델에서 업그레이드하면서 대략 사십만 원가량 비용이 증가합니다. 이 밖에도 노코온 매직 스페이스가 추가된 모델, 정수기가 추가된 모델, 크래프트 아이스가 적용된 모델, 무드업 도어가 적용된 모델 등 가격이 비싸지면서 옵션도 높아지는데요. 저는 정수기는 별도 구매 계획이 있다면 냉장고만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노코온은 유행을 탈 수 있어서 무난한 것이 좋아 보입니다. 무드업은 너무 비싸다고 생각되고요. 크래프트 아이스는 다이소에서 얼음 트레이를 구매해서 직접 얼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을 고려해서 지금부터 엘지전자 추천 제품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삼!
엘지전자 추천 제품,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제품은 양문형 모델입니다. 모델명은 에스 삼팔육 엠이큐 공삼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백십만 원대 후반이며 메탈의 베이지 색상과 화이트 색상 조합입니다. 좌우 모두 오토 클로징이 적용되었고요. 에이아이 기능이 적용되어서 신선하게 스스로 정온을 유지해줍니다. Fresh 필터가 적용되어서 냄새를 잘 잡아주고요. 냉동실 전체를 세로로 길게 사용할 수 있어서 냉동식품 보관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일 순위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 엘지전자 포도어 냉장고에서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제품은 티 팔칠오 엠이이 공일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인데요. 냉장고의 본질적인 기능에만 충실한 군더더기 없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메탈 베이지 색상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티 팔칠삼 엠이이 일일일 모델입니다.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이고요. 에너지 효율 등급은 일 등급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매직 스페이스가 적용되어서 자주 꺼내는 식재료나 음료, 맥주를 홈바에 넣고 뺄 수 있기 때문에 냉기를 아껴주고 전기료도 절약시켜줍니다. 색상은 메탈 베이지 색상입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모델은 에이치 팔칠오 지씨비 일일일 모델입니다. 가격은 이백육십만 원대입니다. 이 제품은 도어 높이가 백팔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높아지기 때문에 냉장고장에 넣어도 윗공간이 뻥 뚫려 보이지 않아서 일체감이 있어 보여서 좋습니다. 도어 재질은 글라스의 베이지 화이트 조합으로 깔끔하고 견고합니다. 스크래치에도 강하기 때문에 관리도 수월한 편입니다. 또한 이 모델은 매직 스페이스가 탑재된 모델로 냉기와 전기료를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으로 절전형 제품이라 더욱 안심이 됩니다. 상칸에는 오토 클로징 기능이 적용되어서 문을 닫을 때 조금만 힘을 줘도 문이 부드럽게 닫히고요. 멀티 수납 코너와 접이식 선반은 제외되었지만 접이식 선반은 별매를 해서 끼울 수 있어서 저렴한 금액에 구매를 한 다음에 갈아 끼우면 됩니다. 다음 추천드릴 제품은 엠 팔칠육 지비비 이삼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삼백만 원대 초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부터는 프리미엄 라인업으로 국내 제조 제품인데요. 더블 매직 스페이스가 적용되어서 냉기 유출을 최소화해주고 상칸뿐만 아니라 하칸까지도 오토 클로징이 적용됩니다. 내부는 접이 선반, 멀티 수납 코너, 유브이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 모두 적용되었고요. 내부도 메탈 fresh가 적용되면서 고급스럽게 마감되었습니다. 다음은 빌트인 제품 한 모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엠 육이육 지비비 공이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된 핏앤맥스 제품으로 기존에는 냉장고와 냉장고장 사이 공간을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띄워야 했다면 이 제품부터는 사 밀리미터만 띄워놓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핏앤맥스 제품은 냉장고와 냉장고장의 간격이 좁아졌지만 새로운 힌지 기술이 적용되기 때문에 냉장고 도어가 냉장고장에 부딪히지 않게 설계되어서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베이지 글라스에 멀티 수납 코너가 적용되어서 양념 소스 같은 것을 따로 보관하기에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여러분에게 엠 육이육 지비비 공이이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챕터 사 삼성전자 라인업 차이점. 삼성전자도 가장 가성비가 좋은 냉장고는 양문형 타입인데요. 삼성 공식 홈페이지 기준 양문형은 총 열두 종이 있고요. 가격은 최소 백십만 원대부터 비싼 제품은 백구십만 원대까지 가격 격간이 큰 편입니다. 삼성 제품 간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쇼케이스, auto open door 적용, dispenser ice maker, 유브이 청정 탈취기, metal cooling cover 유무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삼성 양문형 제품은 도어 재질은 메탈 재질만 운영되는데 색상은 코타 화이트, 실버, 블랙, 화이트 색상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량은 육백오십일 리터, 팔백사십육 리터, 팔백오십이 리터까지 총 삼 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문형은 가성비로 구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auto open door, 쇼케이스, metal cooling은 제외된 모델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four door 냉장고 라인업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four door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은 메탈 재질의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알 일 제트 디 모델인데요. 가격은 대략 백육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가장 기본형 모델이기 때문에 내부는 플라스틱 판넬로 마감되어 있고요. 유브이 청정 탈취, 푸드 쇼케이스는 미적용되었습니다. 삼성전자 제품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용량이 구백 리터대로 커지면서 내부 선반이 커지고 수납도 넉넉한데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모델명이 변경되었는데요. 그 중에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알 이 다음에 숫자 일이 적용되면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숫자 이가 적용되면 에너지 효율 이 등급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모델이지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일 등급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경제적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인버터 컴프레셔가 적용되어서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에너지를 추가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저가형 four door 제품도 국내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가 있는데요. 또한 가장 스펙이 낮은 등급이지만 접이 선반이 적용되어서 곰솥이나 수박, 냄비째에 통째로 보관할 때 선반을 반으로 접어서 수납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비슷한 금액대의 제품에서 clean white glass 제품이나 코타 화이트 색상을 선택하는 방법도 괜찮은데요. 다만 구십 알 이에이, 구십 알 이더블유 모델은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이 등급 제품이기 때문에 재질은 더 좋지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에센셜 화이트 색상보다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가성비 모델을 구매할 때는 불편함도 감수해야 되는데요. 온라인에서 인기 있는 가성비 모델은 오프라인에서는 가격 대응이 안 될 정도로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지만 그만큼 주문 폭주로 인해서 배송이 삼 주 이상 걸리는 제품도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삼성전자의 가성비 제품은 주로 메탈 재질인데요. 에센스 화이트, 에센스 베이지 색상이 주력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도 푸드 쇼케이스가 적용된 모델을 선택하려면 가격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더 증가하는데요. 그래도 백팔십만 원대로 부담은 적은 편입니다. 삼성전자의 모델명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엠처럼 숫자 구십 다음에 모델명 알파벳 M이 적용되면 푸드 쇼케이스를 의미하는데요. 모델명 M이 적용된 제품은 냉동실 아이스 트레이도 일반형이 적용되었고 모델명 L이 적용된 제품은 푸드 쇼케이스가 적용되면서 큐브형 아이스 메이커가 적용된 모델을 의미합니다. 삼성에서는 metal cooling cover, metal cooling door를 소구하는데요. 이 제품은 metal cooling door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만약 글라스 재질 중에 푸드 쇼케이스가 적용된 모델을 원한다면 이백만 원대의 clean white 제품도 있는데요. 모델명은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엠 이더블유 모델입니다. 삼성 four door 냉장고 중에 중급형 이상의 제품의 기준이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cooling 방식인데요. 온오프라인에서 모두 인기가 있는 코타 화이트 색상 중에 에이아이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모델이 가성비가 좋은 편입니다. 모델명은 알엠 칠십 에프 구십일 알엠에이 모델인데요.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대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삼성전자의 freestanding에서 모델명 칠십 에프 다음에 숫자 구십, 숫자 구십일이 의미하는 것은 용량, 냉각 방식, 유브이 청정 탈취가 적용된 모델을 의미하는데요. 숫자 구십 모델은 일반 모노 냉각 방식이며 숫자 구십일은 하이브리드 냉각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인데요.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서 필요시 펠티어와 컴프레셔가 효율적으로 운전을 해서 절전을 더해줍니다. 이 모델은 유브이 청정 탈취기도 적용되었기 때문에 냉장고 내부 유해균을 억제할 수 있어서 위생적입니다. 이 밖에도 dual food showcase, 투명 도어가 적용된 모델, auto open door, 에이아이 홈이 적용된 모델로 구입하면 지금 안내드린 제품에서 비용이 더 추가되는데요. 이 중에 투명 도어는 유행을 탈 수 있기 때문에 없는 모델이 더 좋아 보이고요. dual food showcase는 가격이 비싸지지만 않으면 추천드리는데요. dual food showcase가 적용된 모델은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auto open door가 적용되어 있으면 손목 부담이 없기 때문에 편리한데요. 그렇지만 가격이 비싸진다면 없는 제품이 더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 제품은 주로 알엠 칠십 에프로 시작을 하는데요. 알엠 팔십 에프와 알엠 구십 에프로 시작하는 제품은 고급형 제품이기 때문에 삼 단계 멀티 팬트리가 적용됩니다. 멀티 팬트리도 적용되면 좋지만 제품이 비싸지기 때문에 미적용된 모델로 구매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제품은 맞춤 보관실 기능이 스펙이 낮은 제품에도 적용되었었는데요. 이제는 비싼 제품에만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소 아쉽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스펙을 고려해서 삼성전자에서 가성비 모델을 몇 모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오! 삼성전자 추천 제품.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양문형 냉장고 알에스 팔십사 디비 오공공이 씨더블유 모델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 초반 제품으로 굉장히 합리적인데요. 삼성 온오프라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컬러 중에 하나인 코타 화이트 색상이 적용됩니다. 용량은 팔백오십이 리터로 넉넉하고요. 아이스 메이커도 회전형 레버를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편리합니다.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에너지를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절감해줍니다. solar power 탈취기가 적용되어 있어서 냉장고 안에 냄새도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삼성전자 포도어 가성비 모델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알 일 제드 모델이고요. 색상은 에센셜 화이트 색상입니다. 재질은 메탈 재질입니다. 가격은 백육십만 원대로 합리적이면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일 등급 제품입니다. 이 모델은 가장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내부는 플라스틱 판넬로 마감되어 있고요. 유브이 청정 탈취, 푸드 쇼케이스는 미적용되었습니다. 삼성 제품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구백 리터대 대용량입니다. 내부 선반이 커지면서 수납도 넉넉해졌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인버터 컴프레셔를 적용해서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사용할 경우에 에너지를 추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저가형 포도어 제품도 국내 생산을 하기 때문에 더 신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스펙이 낮은 등급이지만 접이 선반이 적용되어서 곰솥이나 수박 그리고 큰 냄비를 냄비채 보관할 때 선반을 반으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만약 글라스 재질을 원한다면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알 이 더블 클린 화이트 색상으로 구입하면 되고요. 메탈에서 인기 있는 코타 색상을 원한다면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알 이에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두 모델 모두 백오십만 원대이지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이 등급이기 때문에 앞서 추천한 모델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엠 일 지디 모델입니다. 가격은 원대인데요. 에센셜 베이지 색상으로 메탈 재질입니다. 푸드 쇼케이스가 적용되어서 활용도가 높은 모델인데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일 등급 제품이어서 전기료 부담도 적은 편인데 홈바까지 적용되었기 때문에 냉기 유출과 에너지 절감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 냉장실 안쪽은 메탈 쿨링 도어가 적용되어서 냉기를 꽉 잡아주고요. 냉동실의 아이스 트레이는 일반형 아이스 트레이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만약 푸드 쇼케이스가 있는 모델 중에 글라스 재질을 원한다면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엠 이더블유 모델을 구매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이 등급이기 때문에 스펙은 더 낮아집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쿨링 냉각 방식이 적용된 알엠 칠십 에프 구십일 알엠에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온오프라인에서 모두 인기가 있는 코타 화이트 색상이며 유브이 청정 탈취가 적용된 모델이기 때문에 냉장고의 내부 유해균을 억제할 수 있어서 위생적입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인데요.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쿨링 방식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필요시에 펠티어와 컴프레셔가 효율적으로 운전을 해서 절전 운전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키친핏 모델 한 모델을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알엠 칠십 에프 육십삼 알이엑스제이 모델입니다. 글라스 재질의 새틴 화이트 베이지 색상 조합인데요. 가격이 이백십만 원대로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최신형 키친핏 맥스 모델로 단열재 두께를 줄였기 때문에 내부 공간을 넓혔는데요. 키친핏 제품에서 최대 용량 육백사십 리터로 내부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냉장고와 냉장고장 간격을 사 밀리미터만 띄워놓아도 되기 때문에 깔끔한 주방 연출이 가능합니다. 접이 선반이 적용되어서 큰 냄비 수납도 용이하고요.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사용 시에 전기료도 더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알엠 칠십 에프 육삼 알 이엑스제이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엘지전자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추천 제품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화면을 터치하면 제품 보기에 제품을 태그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제품 태그가 없는 경우라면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해당 링크로 구매할 경우에 쿠팡 파트너스와 네이버 쇼핑 커넥트 활동의 일환으로 일정 금액의 수수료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